응, 응, 이쁜아. 살았나 죽었나 이 새끼 아주 알 수가 있어야지. 네가 나타나질 않으니까. 응, 이쁘, 이쁜아. 아이고, 이쁘다, 우리 이쁜이. 응, 이쁜이, 이쁘다. 일로 와, 마마 먹었어, 이쁜아. 응, 이리 와, 이쁜아. 이리 와. 일로 와. <laughs> 어, 오래간만이야. 오래간만이야, 이쁜이. 응. 이쁜이 보기가 힘들었어. 춥지도 않았는데. 응, 날씨가. 이쁜아, 이거 먹어. 이쁜아. 어, 이쁜아, 어서. 응, 그래, 이쁜이 잘 있었어? 그동안? 살았는지 죽었는지 나타나질 않니, 이 새끼. <laughs> 아침에 와서 불러도 안 나타나고, 저녁 때 와서 불러도 안 나타나고, 때 와서 불러도 안 나타나고. 오늘 날씨가 따뜻하니까 나타났구나. <laughs> 에이, 자식. 이쁘다, 우리 이쁜이. 응. 까미야, 와서 먹어. 너도 빨리. 까미도 먹어, 빨리. 어디 다친 데 없어? 이쁜이? 응. 응. 이쁘라. 응. 응. 아이고, 이쁘라, 우리 이쁜이. 응. 이제 이거 먹어. 여기서 먹어. 이거 맘마 먹어. 응. 응. 먹어, 여기서. 까미야, 여기 더 먹어, 빨리. 왔다 갔다 하지 말고. 응, 까미도 먹어, 빨리. 응. 사부작 사부작 와서. <laughs> 응, 까미도 마, 마, 먹어라. 먹어라, 까미도. 둘이서 이렇게 나오는 것도 오래간만이다. 예, 까미야. 먹어, 더 먹어. 그렇지, 이쁜이. 응. 맘만 남기지 말고 다 먹어, 이쁜아. 그리고 아침에 저녁 때 조금 바람 불고 그래도 부르면 나와, 이놈아. 그래야 밥만 먹잖아. 아니면 식어 빠진 거, 아니면 빗물에 그냥 범벅된 거, 어저께도 보니까. 그런 거 먹을 수도 있잖아, 배고프면. 그러면 안 된다고. 남기지 말고 다 먹어라, 이쁜이. 아, 자식 며칠 만에 본 거지? 한 일주일 만에 보는 것 같다. 밥은 그때그때 찾아 먹었어? <laughs> 수다쟁이가 수다를 못, 수다쟁이 수다를 못 들어서 내가 섭했어, 섭했어, 임마. <laughs> 이제 다 먹었어? 여기다 두고 갈 테니까 찾아 먹어.